아, 진짜!
잘 뜨네.
아, 왜 저래?
다음 처음 네가 맞았잖아. 거기 지금 어디 맞아? 아니지, 거기 지금 여기 맞잖아. 아니잖아. 그래, 몸을 몸을 절로 몸을 움직여야지.
사십 년 전 삼백인데.
그렇지. 지금 잘했어.
와, 몸이 있다고?
처음으로 성공했어. 한 번 더 해봐.
아니, 형 치는 거 보니까 안 되겠던데.
네. 꺾으려고 보여줄게.
뭐 아마도 못치고 그래는 어디서 배웠어?
내가 서브, 서브 꺾은 거로 보여줄게.
얘 죽으면 박아야 돼. 백육십이야.
꺾으려 그래서. 그냥 꺾으면
있잖아. 너 백십.
그만하자.
아, 하지 마.
한 번만 던져봐.
하지 말라고.
딱 한 번만 그거.
아, 그럼 이거 어떻게 꺼내먹을 거야?
안 빠지면 되잖아.
여기 꺼내먹을 거냐고.
아니?
아, 진짜!
잘 뜨네.
아, 왜 저래?
다 있어?
안 탔어.
응. 그냥 살짝 데펴 먹는다고 생각하면 되지.
그래. 고양이 있나 보다.
응, 몇 마리 있더라고. 여기 있어. 조그만 거. 이쪽 거.
에? 이거 주려고. 일로, 이거, 이거. 일로. 편하게 먹어. 난 갈게.
홍새에 빡쳐서 못 먹지 않아?
알았어. 다시 오고 줘볼까? 용기를 내봐.
아, 뜨거워, 뜨거워.
오, 잘 익었다.
응.
그 소시지 맛이 없네.
응. 나가. 말도 돼.
음, 걱정이야.
빨리.
먹으면 되겠지? 쌈 없었는데 깻잎 괜히 샀다. 이거 봐, 이거 귀엽지?
뭔데? 뚝배기?
모르겠어.
어, 지인이 여기 있다. 눈 크고 입 크고. 딱인데? 여기 있다. 고상한 척하는 지인이.
<laughs>
여기 있네, 지인이. 빵그리. 저 오빠 존나 조신한 척하는 빵그리.
참나. 예, 이승호.
와. 아, 든든하네. 이거 맛있는 거잖아. 감자빵이랑 이거.
오, 그래, 그거 하나씩 먹어보자.
자기가 먹어봤지?
응.
자기가 나 해주잖아. 사준 번.
맞아, 내가 사준 거야. 맛있었지?
어이, 그거 나오길 잘했어. 덥네.
크네 되게.
그래. 어어어! 두꺼비. 이게 수근잎, 깻잎 같지 않아? 오, 오, 잘 뺀다.
부서질 것 같은데 곧?
이게 지나왔어. 왜냐면 이 요 위에가 이게 했나 보네.
<laughs> 당근 없는 거 알았나 봐. 이하! 우와!
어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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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.
어. 어. 찾았다. 찾았어. 바로 여기야.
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. 여기 맞아?
어. 우와!
알았어. 번데기 꼬마 안 먹겠구나 하고. 꼬마 한 번데기 먹잖아.
안 먹어.
하나 먹어보자.
아, 안 먹어.
왜?
음.
이게 안 하고인가? 새꽃인가 안 하고인가?
새꼬시 같아. 그렇겠지.
새끼가 틀리다고 했었으니까.
매운탕도 주. 천천히 먹어야지. 다 먹는 거야? 뼈다가 없어?
필요 없잖아.
없네? 아,
멈춘다.
아유, 맛없어. 좀 싫어, 맛없어. 이렇게 나가고 갈게.
음.